둘, 셋. 쿵. More want a stranger, I'm not a danger. 이란들 어쩌니? I don't even care, I'll be the good girl, baby, it's that easy.
네, 이런 춤입니다.
훅 부분에 목 쓰는 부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핑퐁처럼 그래서 우리끼리 핑퐁 춤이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프로듀스 48에 출연했던 적이 있어서 이번에 준비하는 하면서 뵙는 게 두 번째여서 이렇게 무섭지는 않았지만 앞에 말씀하실 때마다 언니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되게 저희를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려는 게 느껴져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크릿 넘버의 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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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서 온 메인 보컬 막내 데니스라고 합니다. 텍사스에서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렬한 눈빛이 매력적인 메인 댄서 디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크릿 넘버에서 시크와 lovely함을 맡고 있는 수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크릿 넘버에서 랩과 수줍은 카리스마를 맡고 있는 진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순하지만 털털한 매력을 가진 청순 장군 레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타이틀곡 Who Dis는 urban 힙합 장르의 댄스곡이고요. 저스틴 비버, 더 체인스모커스 등 이렇게 해외에서 정말 유명한 아티스트 분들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정말 유명한 아이돌 그룹 분들과 작업하신 멜라니 폰타나님이 저희 써준 곡인데요. 이렇게 이번에 데뷔인데 같이 작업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선배님들께 뮤직비디오 많이 찍어주신 그 자니브로즈 홍원기 감독님이었는데요.
네.
저희의 개인 색깔과 저희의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그대로 그 뮤직비디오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너무 멋지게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주셨습니다. <laughs>
촬영 중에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뮤직비디오 촬영 맨 마지막에 찍었던 파티씬이었는데요. 이제 그 씬이 감독님께서 슬로우 모션으로 되게 소녀처럼 예쁘게 담고 싶어 하셨는데 저희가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너무 high tension이 돼가지고 이제 감독님께서 애들아 더 예쁘게, 애들아 더 예쁘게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희끼리 이제 모니터를 하니까 되게 과격하게 얼굴이 나와가지고 되게 재밌게 웃었던 기억은 납니다.
훅 부분에 목 쓰는 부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핑퐁처럼 그래서 우리끼리 핑퐁 춤이라고 지었습니다.
둘, 셋. 쿵. More want a stranger, I'm not a danger. 이란들 어쩌니?
I don't even care, I'll be the good girl, baby, it's that easy.
네, 이런 춤입니다.
제가 프로듀스 48에 출연했던 적이 있어서 이번에 준비하면서 뵙는 게 두 번째여서 이렇게 무섭지는 않았지만 연습할 때만큼은 포스가 <laughs> 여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래도 연습하는 내내 계속 앞에 말씀하실 때마다 언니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되게 저희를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려는 게 느껴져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
우리 저희 타이틀곡 Who Dis는 urban 힙합 댄스곡인데요. 이 곡은 저희 처음 받았을 때 너무 신나고 너무 듣기 좋은 곡이라서 가사는 본인대로 당당하게 살자라는 내용인데요. 저희도 이대로 여러분도 그 마음으로 이 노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당당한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당한 내 매력에 이미 넌 빠져들어, baby.
오.
저희가 영어를 할 수 있어서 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 그래서 그럴수록 작업을 하면서 되게 공통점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친하게 돼가지고 이제 Who Dis 작업이 마친 지금까지도 엄청 연락을 잘 하고 지내는데요.
네.
이건 <laughs> 약간 TMI이긴 하지만 정말 이제 카톡 친구까지 <laughs>
네.
아무래도 다 글로벌한 팀이기 때문에 이제 같이 지내면서 많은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이제 디타를 처음 만났을 때였는데 그때 제가 이 회사에 연습생 혼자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다음 디타가 들어왔는데 그때 디타가 한국말을 아예 못했었어요.
그게 몇 년 전이에요?
2년 전이에요.
야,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잘해요?
근데 이제 둘만 있으니까 어떻게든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열심히 번역기나 뭐 제스처로 열심히 디타랑 대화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이제 한국말로 이제 인도네시아어로 이제 번역해서.
에서? 아, 그렇군요.
네.
일본에서 온 멤버가 인도네시아에서 온 멤버와 한국어로 얘기를 하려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laughs> 네, 그랬었어요.
이제는 뭐 소통 잘 되죠?
네, 근데 요즘도 가끔씩 약간 말이 안 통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진희가 중간에서 번역을 자주 해줘요.
네.
저희도 이제 SNS를 자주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서서히 이제 팔로워 수가 느는 것도 실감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곳에서 많이 응원과 관심을 가져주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크릿넘버의 특별한 매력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글로벌한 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다른 곳에서 이제 태어나서 모였고 그만큼 이제 문화도 다르고 그리고 살아오는 배경도 다르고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좋은 에너지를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은 아바와 셀린디온을 많이 틀으셔서 그때부터 그 노래 듣고 노래 부르고 노래가 너무 좋아하게 되었고 셀린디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노래가 잘 부르시고 멋있게 부르시니까 무대 딱 섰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막 평범한 옷 입고 있어도 노래만 하면 진짜 눈물 날 정도로 너무 잘하시니까 저도 그렇게 마음이 울리는 가수가 되고 싶었고요.
네.
캐스팅으로서는 제가 옛날에 K-pop 스타 5에 출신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그 방송 끝난 이후로 제가 다른 회사 들어가게 되었고 그 다른 회사 들어갔는데 그때 진희 언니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연습생 제가 처음 한 경험이었는데 그때 진희 언니 만나고 너무 친해서 저희가 진짜 같이 데뷔했으면 좋겠다 진짜. 그래서 그 회사에 근데 어떻게 됐든 저랑 언니 둘 다 나오게 됐는데 그 이후로 제가 언니가 저랑 그 꿈을 아직 너무 키우고 싶어서 계속 연락하고 여기 회사 바인에서 오디션 보게 되었고 이렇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중학교 때 인도네시아에서 있었을 때 아직은 2NE1 커버, 2NE1 선배님의 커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부터 K-pop을 좋아하게 됐고 그냥 쭉 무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도 뉴욕에서 유학하다가 K-pop 좋아하기 때문에 댄스 학원 같은 거 다니면서 거기서 바인 오디션이 들어오고 <laughs> 들어가서 합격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 <laughs> 왔습니다.
아, 그랬군요. 오늘 이 자리에 <laughs> 맞습니다.
<laughs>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한국 무용을 하다가 무대에 서는 걸 굉장히 즐겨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K-팝이 굉장히 유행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른 장르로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이 점점 욕심이 생겨서 아이돌로 꿈이 생겨서 <laughs> 그렇게 바인 entertainment에 관계되신 분으로 기회가 돼서 알게 돼서 오디션을 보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관계자분께. 네.
저는 중학교 때부터 빅뱅 2NE1 선배님을 되게 엄청 좋아했었는데요. <laughs> 그래서 가수를 꿈꾸게 된 계기도 살짝 우연히 그렇게 됐는데 그거는 되게 오로지 팬심으로 제가 너무 좋아해서 <laughs> 맨날 학교도 이렇게 무대 의상처럼 똑같이 <laughs> 입고 가고 그 장기 자랑 때마다 이렇게 노래 빅뱅 2NE1 선배님들 노래하고 춤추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따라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 노래로 이렇게 한번 춤추고 노래를 하면 어떨까 해서 그렇게 우연히 가수가 된 것 같고 <laughs> 어떤 계기로 멤버가 됐는지는 제가 프로듀스 48에 출연하면서 오디션 현장에서 레아 언니를 만나게 됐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네. 오, 그래요.
<laughs> 아니, 제가 약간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서 누구한테 먼저 말을 걸거나 이렇게 전화번호를 물어보거나 그런 성격이 아닌데 도저히 약간 그냥 빠이빠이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언니,
What's your number 했지?
What's your
진짜
<laughs> What's
number?
what's your number?
your number?
<laughs> 진짜 what's your number 해가지고 언니의 소개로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laughs>
제 번호 따갔어요.
그렇군요. <laughs>
저는 중학교 때였는데요. 엄마랑 쇼핑을 하다가 일본에서 길거리 캐스팅을 이제 당해서 이제 명함을 받고 이제 솔직히 처음에는 한국을 잘 몰랐어요, 제가.
네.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엄마가 이제 인생 한 번이니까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이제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몇 년이 지난, 한 2, 3년 지난 후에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연습생 시작했는데요.
오.
처음에는 제가 이쪽 일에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오빠가 이제 뮤지컬 일본에서 하는데 그거 보면서 저도 아, 무대라는 걸 이제 가까이에서 봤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커가면서 이제 꿈을 키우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어떤 가수를 보면서 꿈을 키웠어요?
저는 연습생 시절에 가장 힘들었을 때 아리아나 그란데 분의 곡을 이제 들었었는데 이제 출근길에 맨날 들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도 롤모델로, 개인적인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네.
저는 메인 댄서요.
메인 댄서. 네.
메인 댄서. 아, 죄송합니다. 디타입니다. 저 메인 댄서예요.
<laughs> 네.
<laughs> 예쁨?
<laughs> 예쁨 담당. 아, 가운데 괜히 앉은 게 아닌 걸 거예요.
귀요미 담당.
귀요미. 그러니까 제가 아까 포토타임 때도 얘기했지만 오늘 스타일이 약간 그 비비안니 같은 느낌.
아, 네.
네, 그쵸? 너무나 청순하고 예쁜.
네.
눈웃음이 너무나 예뻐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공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공주 담당.
그러네요. 공주 담당.
저는 랩을 담당하고 있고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네. 네.
맞아요.
네, 부끄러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담당해요. 아니, 보기에는 막 금발로 굉장히 파격적으로 <laughs> 보이는데 의외로 수줍음이 많나 봐요.
네, 정말 엄청 빨개져요. <laughs>
이번 활동의 목표는 일단 개인적으로는 건강이 다치지 않게 활동했으면 좋겠고, 이제 팀으로서는 이제 데뷔하고 단 한 번밖에 기회가 안 오는 게 신인상이잖아요.
네.
그래서 꼭 신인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신인이다 보니까 많이 생각 못했는데 그래도 우리도 그냥 얘기 나누면서 아, 근데 인기 차트에서 100위 안에 들어갔으면 진짜 꿈 많을 것 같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오, 소박한 꿈인데요. 그 이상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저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일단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저희가 약간 공약 같은 거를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저희 뮤직비디오가 10만 뷰가 넘으면 저희가 생각한 게 이제 파트를 Who Dis 파트를 바꿔서 안무 영상을 올리는 공약을 한번 생각은 해봤습니다.
네. 오, 네.
<laughs>
생각했을 때 저희 많은 선배님들이 이제 미국에서 그 문을 열어줬으니까 미국에서 그 되게 유명한 그래미 어워드 그 신 받는 데서 신 받는 것도 아니지만 그냥 갈 수 있었으면 진짜 되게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음.
<laughs>